민정아, 민정아, 지금 불났어. 빨리 나와. 빨리 지금 가자, 가자. 지금 불났어. 빨리 와.
아, 나오시는 것 같아.
찾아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저기 온다, 저기 온다.
아, 예.
쌤.
아, 얘들아.
아, 네,
얘들아, 괜찮아?
네네.
괜찮아요.
괜찮아?
다친 데는 없지?
네, 없어요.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야. 저번에 불이 났을 때 우리 민정이가 무사히 대피를 했잖아요. 근데 또 이런 일이 생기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 함께 화재 대피 계획을 함께 세워볼게요. 네. 대피 계획 세우기. 평소 가정에는 재난 대피 계획을 세워두고.
청각장애인을 위한 화재 대피 계획 이렇게 세우세요. 보호자 편. 하나. 청각장애인의 장애 특성을 미리 파악하고 이해하세요. 청각장애인은 시각에만 의존하는 청력장애 청각장애인과 자세 유지 및 방향감각의 장애가 있어 대피 시 조력자의 도움이 필요한 평형기능장애 청각장애인이 있습니다. 따라서 청각장애 유형별 특성을 먼저 이해하고 그에 따른 올바른 화재 대피 계획과 훈련을 제공해야 합니다. 둘. 비상 상황 시 대피 정보를 시각적으로 전달하기 위해 표정이나 행동, 간단한 수어를 미리 익히세요. 셋. 청각장애인이 가장 빠른 통로를 통해 신속하게 대피할 수 있도록 시설 내 이용 가능한 모든 통로와 시각경보기의 위치를 알려주세요. 넷. 화재 관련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함께 점검하고 화재 시 신속한 대응을 위해 소화기 및 비상용품의 위치와 사용법을 수시로 확인하세요. 다섯. 시설 내 비상용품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하고 청각장애인의 비상연락망에 변동사항은 없는지 주기적으로 점검해주세요. 여섯. 청각장애인과 함께 개인별 안전대피 계획을 세우고 시설 내 대피로와 대피지원 조력자를 확보해두세요. 일곱. 청각장애인이 화재 대피 방법을 충분히 숙지할 수 있도록 화재 대피 교육과 훈련을 3개월에 한 번씩 제공해주세요. 청각장애인을 위한 화재 대피 계획 이렇게 세우세요. 청각장애인 편. 하나. 의사소통에 제한이 있는 청각장애인의 경우 자신의 장애 유형과 이름, 나이, 주소, 혈액형, 긴급 연락처 등이 적힌 안전카드와 스마트폰 및 여유분의 보청기 건전지를 반드시 가지고 다니세요. 둘. 화재 시 신속하게 대피할 수 있도록 건물 내 시각경보장치의 위치와 대피 경로를 미리 확인하세요.
셋. 화재 시 신속하게 신고 또는 구조 요청을 할 수 있도록 스마트폰에 119 신고 앱을 다운받아 사용 방법을 미리 확인하세요. 넷. 취침 중 화재 발생 시 위기 상황을 인지할 수 있도록 방 천장에 시각경보기를 설치하세요. 다섯. 화재 발생 시 대피를 도와줄 조력자를 2명 이상 지정하여 미리 연락처를 공유하세요. 다시 한번 청각장애인을 위한 올바른 화재 대피 계획 세우기, 이렇게 기억하세요. 보호자는 청각장애인의 개인별 특성을 이해하고 장애인에게 시설 내 이용 가능 통로와 시각정보기 위치를 알려주세요. 보호자는 청각장애인과 함께 화재 관련 체크리스트를 점검하고 비상용품, 비상연락망, 소화기 위치와 사용법 등을 확인하세요. 보호자는 청각장애인과 함께 개인별 안전교육 대피 계획을 세우고 화재 대피 교육과 훈련을 반복적으로 제공해주세요. 청각장애인은 의사소통에 제한이 있는 경우 반드시 안전카드와 스마트폰, 보청기 건전지를 가지고 다니세요. 청각장애인은 건물 내 시각경보장치의 위치와 대피 경로를 미리 확인하세요. 청각장애인은 스마트폰 119 앱을 다운받아 사용 방법을 미리 확인하세요. 청각장애인은 화재 시 대피를 도와줄 조력자를 2명 이상 지정하여 미리 연락처를 공유하세요. 함께 계획하고 연습하면 청각장애인과 보호자 모두 화재로부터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습니다.